만으로 14살 안 되면 사람 죽여도 감옥 안 간다던데.
촉법소년으로 처벌을 피해갈 수 있을 거라 확신하는 성우.
조현병은 여전히 심각하다 이 얘기지? 범행 동기는 조현병이다? 자수는 어차피 촉법소년이니까.
은석은 성우에게 조현병으로 인해 저지른 범죄임을 확인합니다.
네.
진단서를 유심히 본 은석.
너 아니구나.
성우가 범인이 아니란 것을 확신합니다.
오랫동안 집중이 힘들다는 살인을 한다면 조현병 환자들은 주로 현장 정리도 못한 채 그 자리에서 검거돼. 현장 정리엔 고도의 집중이 필요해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거든. 보통 범인이 범행 동기를 숨기는 이유는 딱 두 가지야. 자신에게 굉장히 불리한 경우, 그 사건에 숨겨진 제3의 인물이 있는 경우. 근데 넌 소년법을 이용할 정도니 불리한 점은커녕 유리한 점뿐이고, 그렇다면 숨겨진 제3의 인물.
걔는 아니야!
처음부터 뭔가 이상하다 했지. 어차피 자수할 거면서 굳이 사체 유기는 왜? 살인, 사체 훼손, 사체 유기! 전부 네가 아니었던 거지.
아, 씨발! 아니야!